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스 스타일링 마스터 김나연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찾아왔어요. 바로 내 감정의 주인 되기입니다. 목소리를 다루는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감정이 목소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매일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화나거나 분노했을 때 우리 목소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높아지고 가빠지고 때로는 떨리기도 하죠. 오늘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마주치는 감정, 특히 화가 났을 때 어떻게 그 감정을 잘 다룰 수 있는지 얘기해 볼게요. 화가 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관계도 상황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누군가에게 화가 나서 폭발했는데 나중에 어, 그렇게 말하지 말걸 하고 후회했던 경험이요. 그럴 때마다 내가 좀 더 감정을 다스릴 수 있었으면 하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겪었던 실제 사례의 분노 감정을 효과적으로 다루는 방법 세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편안하게 함께 해주세요. 최근에 있었던 재미있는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었던 수강생의 얘긴데요. 이 수강생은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번 기수에는 참여하기 어려워서 다음 기수에 참여할 수 있는지 문의했어요. 처음에 강사가 네, 가능합니다 라고 대답했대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다시 확인해 보니까 갑자기 안 됩니다 라는 통보를 받은 거예요. 이 수강생은 너무 당황스러워서 마치 구걸하는 기분이었다고 자리를 박차고 나갔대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이에요. 이 수강생이 화가 나서 다른 사람들한테 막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런저런 말들이 자꾸 나오기 시작한 거죠. 나도 그런 경험 있어. 그 강사 항상 그래. 그 강사 계산적이야. 자기 변명만 하는 거 있지. 여러분, 이런 말들이 화가 난 사람한테도 도움이 될까요? 처음에는 위로가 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에요. 심리학자 다니엘 골먼은 이런 현상을 감정의 전염이라고 표현했어요. 우리 감정, 특히 분노는요, 정말 강한 전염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주변에서 맞아 맞아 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더할 때마다 화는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화가 났을 때 이런 말들을 더 듣고 싶어 하죠. 왜 그럴까요? 내 감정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는 확신을 얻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과정이 실제로 우리를 도와주는 걸까요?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죠.
첫 번째는 감정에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제가 화가 날 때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인데요. 아무리 화가 나도 브레이크를 거세요. 화가 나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가빠지고 때로는 얼굴이 막 붉어지기도 하죠. 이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래요. 재미있는 건 우리 뇌에도 변화가 생긴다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 교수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화가 나면 우리 뇌의 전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냉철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 기능이 잠시 약해진대요. 그리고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 이 부분이 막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마치 이성적인 운전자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감정적인 승객이 핸들을 잡는 것과 마찬가지죠. 막 화가 났을 때 너 정말 화낼만 했어. 그 사람 원래 그래. 이런 말을 자꾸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감정적인 승객이 더 과속하게 되는 꼴이죠. 그래서 감정이 폭발하려는 순간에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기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육 초 규칙이에요. 화가 날 때 단 육 초만 참아보세요. 숫자를 세도 좋고요. 깊은 숨을 몇 번 쉬어도 좋아요. 육 초 후면 뜨거운 감정이 조금 식혀지고요. 후회할 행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제가 평상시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숨을 쉬는 겁니다. 자, 또 들이마시고 이러면 훨씬 화난 감정이 싹 차분해집니다. 화나는 상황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음식점이라든가 뭐 회의실이라든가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잠시 자리를 피하는 거예요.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요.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이러면서 잠시 자리를 피하면 감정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브레이크를 걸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냥 폭발하는 거죠. 그리고 그 폭발은 관계를 망가뜨리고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먼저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원칙은 내 감정을 스스로 돌보는 거예요. 펄펄 끓는 물도 시간이 지나면 차가워지잖아요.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 점점 차분하게 가라앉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비결이 있어요. 바로 자기 자신에게 친절하게 말을 건네는 거예요. 정서조절 전문가인 크리스토퍼 거머 박사가 이거를 자기 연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화가 났을 때 스스로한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 지금 많이 화가 났네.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감정은 한결 가벼워져요. 마치 친한 친구가 화가 났을 때 옆에서 토닥토닥 해주는 것처럼요. 자기 자신도 그렇게 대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왜 화가 났는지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심리학자들은 이걸 감정의 이름 붙이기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정확히 어느 부분에서 화가 났는지 찾아보는 거죠. 아, 이것 때문에 내가 화가 났구나. 상대방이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불같은 분노가 점점 아쉬움이나 섭섭함 같은 좀 차분한 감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화가 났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종이에다가 내 감정을 쫙 써보는 거예요. 필터 없이 검열 없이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 그 종이를 찢어버려도 좋고요. 잠시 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읽어봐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머릿속에서만 맴돌던 이 감정이 밖으로 나오면서 한결 가벼워져요. 감정이 최고조로 올라서 화가 났을 때 이런 사람 있잖아요. 에스엔에스에 막 부정적인 글을 올리는 사람이요. 스탠포드 대학의 켈리 맥고니걸 교수가 재미있는 말을 했어요. 화가 났을 때 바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면 잠시 시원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아, 내가 왜 그랬지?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너무 많대요. 정말 와닿지 않나요? 화가 났을 때 단체 채팅방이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싶은 충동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정말 위험합니다. 한순간의 감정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줄 수 있거든요. 내 감정은 내가 직접 돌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위로나 공감도 좋지만 결국 내 감정을 진정시키는 건 내 자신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세 번째 원칙은 화가 난 본질적 문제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화가 나면 어떤 일이 자주 벌어질까요? 과거의 일들이 다 떠올려지면서 점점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항상 이래. 지난번에도 이랬어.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는 거죠. 하버드 협상연구소의 윌리엄 유리 박사가 아주 중요한 조언을 했어요. 갈등이 생겼을 때 이 사람은 원래 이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집중하세요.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사람의 성격이나 과거 행동은 바꿀 수 없지만 지금 이 상황은 해결할 수 있거든요. 갈등이 생겼을 때 이 사람은 원래 이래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이 상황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만 집중하세요. 사람을 탓하면 대화가 막히지만 상황을 이야기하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차이가 대화의 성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례로 돌아가 볼게요. 그 수강생의 진짜 문제는 뭐였을까요?
처음에는 다음 강의에 참여할 수 있다고 했다가 갑자기 안 된다고 한 것이었죠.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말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처음에 다음 강의에 참여할 수 있다고 말씀 주셔서 저도 그렇게 계획했는데 갑자기 안 된다고 하셔서 많이 당황했어요. 이 부분이 제게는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에 초점을 맞추면 상대방도 방어적인 태도를 덜 취하게 되고 해결책을 찾기가 더 쉬워집니다. 제가 한 가지 유용한 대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마셜 로젠버그의 비폭력 대화라는 책에 나와 있는 건데요. 정말 간단한 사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어난 일, 객관적 사실이죠. 두 번째는 내 감정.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것. 네 번째는 구체적인 부탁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처음에 가능하다고 했다가 나중에 안 된다고 하셨을 때 이건 일어난 일이죠. 저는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이건 감정이죠. 저는 약속이 지켜지길 바랬어요. 내가 원하는 것이고요. 앞으로 확실한 답변을 주시거나 잘 모르시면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부탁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우선 감정적인 공격이 아니라 상황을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거니까 상대방이 덜 방어적이 돼요. 그리고 내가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화가 났던 상황에서 본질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을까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제가 어떤 사람한테 정말 화가 많이 나가지고 제 멘토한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멘토가 뭐라고 했냐면요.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다 꺼내놓는 거예요. 제가 몰랐던 일, 알 필요도 없었던 것까지 다 말해주는 거죠. 그 사람 너한테만 그런 게 아니야. 나한테도 전에 그랬어. 사실은 다른 사람한테도 비슷하게 했다더라. 처음에는 이분은 나한테 솔직하게 다 말해주는구나. 정말 나를 생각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분이 나한테만 이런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해준다는 게 특별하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깨달았어요. 그런 얘기들이 정작 제 감정을 더 부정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요. 그리고 그분은 사실 제게 진짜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준 게 아니었어요. 진정한 멘토는 내 감정에 기름을 붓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진정시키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세 가지 원칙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아무리 화가 나도 브레이크를 걸자. 두 번째, 내 감정을 스스로 돌보자. 세 번째는 화가 난 본질적 문제에만 집중하자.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조절하는 능력은 인간관계와 행복한 삶의 핵심입니다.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연습으로 점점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원칙을 조금씩 연습해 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거죠. 우리가 목소리를 다듬듯이 감정도 다듬고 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나눠주세요. 안녕.